막 사탕 있잖아요. 신호등 사탕 있죠. 그거 막 이렇게 입에 이렇게 물고 있었는데, 물고 있다가 이제 음, 만나기 전에 물고 이제 가는 거야. 그랬었는데. 그게 언제냐면 고일이니까 그게 십, 십오 년 전인가? 만나자마자 키스함? 응, 그땐 그랬어. 그때는 걔가 첫 키스, 걔도 첫 키스고 저도 첫 키스였거든요. 그 첫 키스를 한 다음에는 이제 만나는 목적이 <laughs> 키스가 돼가지고. 아니, 어리잖아요. 그 어리니까 솔직히 그때는 막 엄청 사랑해서 막 사귀고 그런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제 한번 하니까 이게, 어, 이게 자꾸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런 호기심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만나자 그러면 키스도 막 생각나고 이러잖아요. <laughs> 애가 오늘도 하겠지 싶어서 이제 간 거지. 키스 다음에, 키스 다음 그런 거 몰랐어요. 그때 어려가지고 다행이겠지. 다행히 이렇게 다행히 그 애도 어리고 저도 어려가지고 정말 그냥 키스만 주구장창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하다가 일주일 정도 하고 나니까 좀 조금 이제 그냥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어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안 나갔어. 이제 나, 날도 추워지고 그러길래 이제 안 나가고 잘 안 만났거든. 안 만나고 그러니까 걔가 열받았나 봐. 그래가지고 나한테 메일로 나한테 어, 헤어지자고 이별 신청을 했죠. 그래서 메일로 저는 차였죠. 십오 년 전 일입니다. 한 메일로 차였죠. 한 메일로. 걔가 저한테 처음에는 이제 존댓말 하다가 동생, 한 살 동생이었거든요. 나중에 사귈 때는 반말했는데 그날 이제 한 안 만난 지 일주일인가 한, 아, 일주일 더 넘었을 거야. 한 십오 일? 아, 모르겠어. 보름 정도 안 만난 것 같은데 꽤 오래 안 만났어요. 근데 메일에 이렇게 봤는데 메일 클릭했는데 존댓말인 거야. 누, 누나, 누나 안녕하세요. 아무튼 뭔가 그래서 느낌이 이상. 그때부터 낌새가 약간 이상하더라고요. 그 이게 원래 이제 사귀면서 이제 반말을 했는데 존댓말을 하면은 느낌이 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, 약간 느낌 이상한데 했는데 이제 우리 헤어져요 이러면서. 이천일 년, 이천, 어, 그게 이천일 년이야? 그렇게 생각하니까 되게 진짜 나 진짜 진짜 <laughs> 나 정말 음. 그때는 싸이월드 막 그런 거, 아, 그때는 세이클럽 했어. 보름 동안 왜 안 만났어요? 그 나가기 싫어. 추, 아까 얘기했잖아. 날도 추워지고. 그래서 나 원래 잘 안 나갔었어요. 키스를 하고 나갔었지. <laughs> 원래 잘 안 나갔었는데, 어, 한순간에 불장난, 어, 한순간에 이제 참지 못하고, 이제 한 일주일 좀 잘 나가다가 이제, 어, 안 나갔어. 그 다음에. 제가 저는 사실 좀 문란해, 문란해, 문란하고 약간 좀 그렇긴 하거든요. 좀, 그런데 제, 그, 그걸 이기는 게으름이 있었어요. 게으름. 이렇게. 그래서 전 엄청 게으른 것들이 그런 걸 다 이겨버렸어. 그래서 그냥 안 나가고 좀 그런 것 같아요.